안녕하세요. 예전에 몇십 년 전 웃으면 복이 와요라는 코너가 있었어요. 모두들 전 국민이 아마 그 시대 때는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아마 그래, 그랬을 거예요. 그랬을 때는 음, 모든 사람들의 취미생활이 아마 티비 앞에 앉아서 음, 그 시절에 음, 보는 것이 유독 즐거운 취미였으리라고 생각해요. 음, 그때 나오셨던 분들이 그 가장 중요한 주제가 웃어야 복이 온다는, 예, 전 국민이 모두 복을 받기 위해서 스마일 운동, 그죠? 스마일 뭐 이렇게 마크도 있었어요. 이런 옷이나 모든 이런 저기 일상생활에 스마일을 참 우리가 도입해서 많이 썼던 그 시절을 생각해 보면은 웃었을 때 우리 몸의 모든 육십 조 넘는 모든 세포들이 나를 향하여 웃고 있어요. 건강해질 수밖에 없는 거죠. 웃을 때. 그렇죠. 웃, 웃음은 어떤 명약이냐 하면 절대 돈이 필요 없어요. 웃으면. 그리고 오장육부가 건강해지고, 그리고 웃는 얼굴이 마사지가 필요 없어요. 그쵸? 뭐 특별히 연예인들이 한다 그러는 피부 마사지가 왜 필요해요? 마음이, 내 마음이 즐거워서 늘상 웃고 있는데. 그리고 겨울을 뚫고 기필코 봄이 왔듯이 불변의 적, 불변의 법칙이라는 것을 생각해 볼 때 웃으면 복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그 진리, 그걸 저는 참 강조하고 또 강조하고 강조하고 싶습니다. 예전에 저 역시 많이 힘들고 침체되고 찌그러져 있었을 그 당시에 서울, 지금 혜화동 자리에 있는 서울대 문리대 건물, 서울대 병원의 수간호사분 한 분이 웃음치료사, 그죠? 리더로서 일주일에 제가 두 번씩 웃음치료사 자격증을 얻기 위하여 정말 발바닥이 불이 나도록 열불나게 거기를 뛰어다녔었어요. 무조건 웃자. 이유를 막론하고, 네, 장례식장이 아닌, 아닌 곳이라면 나 혼자 거울 보고 화장실에서 웃든, 예, 공중 목욕탕에서, 네, 찜질방에 가서 웃든, 어쨌든 웃게 되면 내 몸과 마음이 웃고 있다는 거.
그러니까 우리가 의식을 하면서 웃을 수 있어요. 그러나 무의식적으로도 내 마음이 자다가도 웃는 거예요. 자다 무조건 우하하하하하하하하하 하면서 웃어 제끼는 겁니다. 누군가를 위해서 웃어주는 겁니다. 웃음 역시 삶에 있어서 내 기술, 내 도구, 내 능력으로 활용해 보세요. 찡그린 얼굴 좋아하는 사람 이 세상 칠십억 인구 중에 아무도 없어요. 이 세상의 모든 불변의 진리는 먹고 뒤로 배설하고 하는 것이 살아있는 생물의 기본 조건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전 세계 모든 마, 만국 공통어는 미소, 웃음입니다. 내가 두 손 들고 웃고 있을 때 누가 나를 총으로 쏠 사람은 없어요. 미친 갱이가 아닌 이상은. 그렇죠. 여러분, 웃음, 미소를 이 봄날 한번 내 마음에 끌어들이고 내 전신에 끌어들이고 내 가정에 끌어들이는 그러한 하루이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이 아름다운 ip사귀가, 그죠? 하지 마라, 하지 마라, 이놈아, 이놈아. ip사귀가, 그죠? 웃고 있죠. 지금 활짝 피기 위하여 웃고 있는 중이에요. 몸을 움츠렸다가 기지개를 펴고, 그죠? 몸을 움츠렸다가 기지개를 펴고. 이, 물론 스물네 시간 구독자 여러분께 웃어주세요 라고 하는 사람은 없죠. 그러나 내 마음 중심에 항상 웃음을 받아들이고 웃음을 이용해서 내 삶을 더 즐겁고 웃을 일이 많은 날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해주시고 저희 동영상 참 부족한 거 많죠. 그러나 부족한 것만 생각하다 보면 더 즐겁고 기쁜 일들이 더 많은 날들을 까먹을 수 있어요. 부족하면 어때요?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그냥 살아가는 거예요. 묵묵하게. 그쵸? 예. 예, 저 역시 얼굴에 왼쪽 여, 여, 옆에 큰 점이 중학교 때부터 어느 순간에 제 얼굴에 눈에 띄더라고요. 그 노인성 그 반점처럼. 근데 저는 이십 대, 삼십 대를 지나서도 병원에 근무를 할 때도 야, 그 돈 얼마 안 들이면 다 긁어낼 수 있는데 뭐 그걸 붙이고 다니냐, 그런 말들을 <laughs> 많이 들었어요. 그러나 저는 내가 살아가는데 그게 무슨 반점이나 점이 나, 나한테 이 해를 끼치지 않는데 굳이 없애야 되나 는 철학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지금도 저는 달고 <laughs> 살아, 살아가고 있어요. 내 친구려니 하고 그게 뭐 자존심도 아니고 자신감도 아니지만 그냥 그런 생각으로 그냥 살아가요. 웃으며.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나에게 있어서 내 불편한 것을, 그죠? 일깨워 주, 주었다 하더라도 아유 고마워, 난 몰랐지만 암튼 관심 가져줘서 고마워 하면서 씩 웃어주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웃음. 웃음이야말로 모든 질병을 이겨낼 수 있는 명약 아닙니까? 네, 맞다고 생각하시면 저한테 한 표 던져주세요. 제가 국회의원에 나갈 수 있다면 꼭 한 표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함께 혜연티비를 봐주시고 혜연티비와 함께 해주신 여러분 큰 축복 받으시기를 바라며 감사합니다.